는 시편 말씀입니다. 이 시편 육 편 일 절로 칠 절, 육 편 일 절부터 칠 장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저와 교독하시고 마지막 칠 장, 칠 편 십칠 절 말씀은 다 같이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으로 나를 견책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심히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함이 없사오니 음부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곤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을 인하여 쇠하며 내 모든 대적을 인하여 어두웠나이다.
행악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곡성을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홀연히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건져낼 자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았거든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셀라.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민족들의 집회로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갈으심이여 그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기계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 만든 살은 화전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해산함이여 잔해를 잉태하여 궤휼을 낳았도다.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드며 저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 잔해는 자기 머리로 돌아오고 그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저는 함께 읽었던 우리 시편 육 편 일 절로 칠 편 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고통과 탄원 속의 확실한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새벽 은혜의 시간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육 편 일 절부터 칠 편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정말 고통 가운데 깊은 밤을, 어두운 밤을 지나간 것 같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다윗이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다윗의 신앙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늘 평안하지만은 않잖아요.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을 당할 때도 있고, 또 어떤 질병으로 인해서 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참 곤고하고 참 힘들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도 혹시 또 이 자리에 계신 분이나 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신 분 중에 그 홀로 고통과 아픔을 이겨내시는 성도들도 분명히 있으실 터인데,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시면서 다윗이 그런 고통의 어두움 그늘에서 한복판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나가는지를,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고통과 탄원 속의 확실한 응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윗 삶에서 그런 하나님의 그 은혜 인도하심, 그리고 오늘 시편 육 편과 칠 편 말씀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간구하고 호소하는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진정한 가치는요, 고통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다윗이 그것을 바라보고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구원받고 응답받는 확실한 믿음의 신앙들, 내 삶에서 늘 나를 괴롭히고 어지럽히는 모든 상황과 조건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더욱더 신실하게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믿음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육, 시편 육 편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에는요, 그런 다윗의 그런 고통과 하나님께 탄원하는 이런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온전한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육 편에서는요, 다윗이 어떤 자기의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표현, 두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 육 편 일 절부터 그렇게 말씀을 시작, 육 편 일 절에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여호와여 주의 분노를 나를 책망하지 말라고. 그리고 주의 진노를 나를 징계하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의 분노나 주의 진노로 인해서 내가 어려움 당하지 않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상태를 겸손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늘 본문 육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영혼도 심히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의 영혼이 떨린다고 표현하는 다윗의 모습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전적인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지 마시고 진노하지 마시고 나를 보살펴 달라고, 나를 인도해 달라고 다윗의 고백을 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편 사 절부터 칠 절까지에서는요, 그런 정신적 육체적 그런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고통이 극한에 달하다 보니까 그 눈물로 침상을 적실 정도로, 그러니까 간절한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육 장 사 절에 내 영혼을 뭐라고 어떻게 합니까? 구하소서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해달라는 그 다윗의 애절한 마음. 그러니까 여기서 구하소서의 원어를 찾아보니까요, 벗어나게 하다, 탈출시키다 그 의미예요. 무엇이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나의 이런 고통과 어려움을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탈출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애절한 다윗의 고백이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밤새 울면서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온전한 믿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런 다윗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나의 이런 고통들이 있습니다. 정말 내가 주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다윗의 그 모습. 그래서 그 육 장 칠 절에서는 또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였다. 뭡니까? 그의 눈조차도 근심하고 애달게 막 몸부림치니까 눈까지 시력까지 막 약해졌다는 그런 육체까지 흔들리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런 조롱과 그런 박해 속에서 그 사랑하던 아들 압살롬이 나의 아들이 아버지를 반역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윗이 눈물로 호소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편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요, 그런 고통 중에 드러나는 다윗의 고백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 대적들을 향해서 다윗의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과감하게. 어떻게 해요? 너희는 내게서 떠나라고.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 대한 다윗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기도가 있는데 오늘 본문 시편 육 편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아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요. 여전히 고난이 있고 그런 대적들로부터의 핍박이 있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받으셨다, 내 기도를 들으셨다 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런 믿음의 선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안 될까, 기도하는데 왜 응답이 없으실까 하고 위축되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 나의 기도, 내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벌써 받으셨다라고 고백하고 내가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내 삶에서 정말 자신감 있게 내 믿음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동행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으시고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시편 칠 편으로 넘어가는데요. 그 시편 칠 편에서는요, 공의를 구하는 다윗의 간구와 그것 가운데 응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시편 칠 편은요, 다, 다윗을 거짓으로 모함하는 대적들, 특별히 그 구스 사람 베냐민 사람에 대해서 다윗이 이야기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으로 다 해결될 것이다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호소하는 다윗의 기도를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시편 칠 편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편 일 절 말씀. 시편 제가 읽어드릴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아멘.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 공의에 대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죄악이 있고 내가 또 대적들로 인해서 아픈 것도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고 그것을 공의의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다윗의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 당장은 정말 무엇인가 쫓기는 것 같고 내 삶에서 어둠이 있는 것 같지만 공의의 하나님이 나의 모든 어두움과 나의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 악한 것들로부터 나를 건져 주실 것이다. 그 악한 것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멸하게 하실 것이고 그런 공의의 하나님께서 나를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다윗의 고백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공의의 하나님께서 심판을 구하면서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그 대적들을 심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칠 편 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런 다윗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공의의 하나님이 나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다윗은요, 인간의 심판이 아닌 완벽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굳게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죄악의 악행을 매일 감찰하시면서 결국 돌이키지 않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다윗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 편 마지막 십사 절부터 마지막 십칠 절에는요, 그런 대적들로부터의 부터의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다윗이 이야기를 합니다. 대적들은 악을 잉태하고 또 낳으려고 하지만 결국 그 악으로 인해서 자신들조차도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칠 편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편 십오 절 말씀. 칠 편 십오 절 말씀 시작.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아멘. 대적의 악행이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결국 그것은요, 부메랑처럼 자기에게 돌아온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죄가 그런 악한들로부터 내가 그 죄를 응? 로 인해서 그 악한 세력들이 그 죄로 인해서 자기 스스로가 부메랑이 돼서 그래 돌아오는 것처럼 자기가 파놓은 웅덩이에 결국 자기 스스로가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윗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다윗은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결국 그 결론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십칠 편 십칠 절 말씀. 십 편 십칠 절 말씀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결국 탄식으로 시작한 이 시편의 말씀이요, 감사와 찬양으로 오늘 끝을 맺습니다. 이것이 바로 탄원시의 핵심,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고통의 한복판에서도 구원의 확신과 그 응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오늘도 나의 삶을 나의 생각을 어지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세상의 조건들이 나를 흔들어 놓을지라 할지라도 우리는요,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그 악한 것을 반드시 심판하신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시편 육 편과 칠 편은요, 고난당하는 우리에게 또 지금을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들에게 실제적인 적용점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고통과 탄식을, 그런 어려움을 기도로 뚫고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그런 고통과 그런 두려움을 숨기지 않고 모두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는 거예요. 힘들 때 침상에, 그 침상이 젖을 정도로 울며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고 그 탄식의 기도가 결국 그 기도는요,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그 눈물의 기도, 간절한 기도는요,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러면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는 우리의 모든 상황들, 나의 그런 여러 가지 조, 조건들이 왜 이렇게 힘들고 아플고 이렇게 어려울까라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또 그런 상황 가운데 나를 이기게 하시는, 나의 심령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께 온전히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바로 그런 기도예요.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내려놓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고통과 탄식이 기쁨과 감사로 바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주권을 신뢰하시라는 거예요. 세상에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그리고 또 악인의 그런 악한 것들이 막 진짜 다른 어떤 것보다도 막 우리를 힘들게 할 때 결국 의로우신 심판자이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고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되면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의 무고함을 아시고 나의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공의의 하나님에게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권을 맡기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확신과 찬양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에 대한 확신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주님에 대한 그 확신. 그래서 문제를 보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실 하나님을 보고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문제로 인해서 아픔으로 인해서 결코 쓰러지고 넘어지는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 모든 것을 응답하시고 그런 악한 것들을 이겨내게 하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으시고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아직 오지 않는 응답을 그런 어려움 가운데 힘들어하지 마시고 오늘 시편 육 편의 다윗처럼 어떻게 기도합니까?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러분들의 그 눈물의 기도, 여러분들의 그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는요, 주님께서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오늘도 그 믿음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의 형편을 나보다도 더 잘 아시고 그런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서도 공의의 하나님이 반드시 악은 멸하실 것이고 내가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능력으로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과 회복은요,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예비되어 있고 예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시편 육 편과 칠 편의 다윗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고통과 눈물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것이고 고통과 눈물이 찬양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바뀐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오늘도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이 인도하신 그 능력 안에서 오늘도 담대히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윗이 시편 육 편과 칠 절 말씀 가운데 정말 그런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고 여호와께서 나의 간구를 나의 기도를 들으셨음이라고 선포하는 것 통해서 담대하게 주 앞에 나갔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환난 중에서도 주님께 피하고 주의 공의를 신뢰하며 구원의 확신으로 승리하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일 줄 믿사오니 오늘도 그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공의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 가운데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 모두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은혜가 나를 날로 날로 새롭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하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 안에서 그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